그린렘에서 민트젤리 협찬받았습니다. 그린렘에서 간편하게 분말 형태로 만들었습니다. 싱그러운 민트향과 달달함이 가득한 민트젤리입니다. 이제 손쉽게 직접 만들어 보세요. 젤리화를 위해 열전 도율이 좋은 알루미늄 용기나 유리 용기를 꼭 추천드립니다. 그린렘 민트젤리 분말과 구십 도 이상 끓는 물을 일 대일 비율로 섞어주세요. 물이 식기 전에 분말이 잘 섞이도록 꼼꼼히 저어주세요. 더 많은 그린렘 민트 젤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만드는 동안 냄새가 정말 너무 좋네요. 잘 섞어주세요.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. 다양하게 만들어서 냉장실에 삼십 분 한 시간가량 넣어두어서 서서히 젤리화가 되면 꺼내주세요. 영국에서 유래된 민트 젤리는 봄에 맛있는 양고기를 먹을 수 있어 봄에 쉽게 구할 수 있는 민트를 곁들여 먹게 되고 양고기를 사랑하는 영국인들 사이의 베스트셀러 소스가 되었어요. 다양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아이들 간식으로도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빵이랑 먹어도 너무 좋고 기름진 고기 맛을 균형 있게 만들어줍니다. 소나 돼지고기, 닭고기와 곁들여도 정말 좋아요. 맛있는 젤리가 완성되었네요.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것 같아요. 부드러워 보이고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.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 고기랑 찍어 먹으면 정말 너무 맛있네요. 선물용으로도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맛도 정말 최고네요. 그린렘에서 판매하고 있는 민트 젤리를 꼭 추천드립니다.